삼손, 우리가 참 익히 잘 알고 있는 성경에 나오는 인물 중에 하나이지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삼손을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시킬 사명을 주셔서 그를 사사로 태어나게 해주신 것을 13장 5절에서 보고 알고 있습니다. 삼손은 다른 목적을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난 게 아니라 블레셋을 쳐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사명을 갖고 태어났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사명을 갖고 태어난 삼손이 성장해 나아가는 과정을 보면 사사로서 또 나실인으로서 그런 모습은 사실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냥 힘이 센 남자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힘만 믿고 이리 가서 부딪히고 저리 가서 부딪히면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남자의 모습을 삼손의 모습 속에서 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은 경우에 따라서는 이 삼손의 인간적인 성품을 사용하셔서 블레셋 사람을 치시고 블레셋 사람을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의 영이 삼손에게 임하여 블레셋을 상대로 싸워서 큰 승리를 거둔다라고 하는 거예요. 삼손의 인간적인 성품도 하나님 사용하시지만 또 한쪽에서는 하나님의 영이 삼손에게 임함으로 큰 힘이 생겨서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큰 승리를 거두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오늘 말씀에는 삼손이 처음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장면이 나옵니다. 삼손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게 여기가 처음이에요. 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그리고 부르고 난 다음에 삼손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삼손에게 임하여 큰 승리를 거두지만 또 하나는 삼손은 자기 중심적인 욕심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은혜와 삼손 속에 있는 자기의 욕망이 계속 부딪히고 싸우는 모습을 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우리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깨우쳐 주실 때마다, 기도에 응답해 주실 때마다 감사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내 속에 나를 나타내고 싶어하고 내 이름을 드러내고 싶어하는 그런 욕망이 자리 잡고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은혜와 내 속에 남아있는 인간적인 욕망, 이것이 어떻게 조화를 이룬다라고 하는 표현은 어울리지 않는 표현이죠. 우리 하나님의 믿음으로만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 인간의 욕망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라고 하는 것을 다윗의 이 삼손의 모습 속에서 발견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하나님께서는 이 삼손을 어떻게 사용하실까요? 우리 한번 보십시다. 자, 우리 함께 살필 첫 번 말씀은 15절 16절입니다. 15절 16절 같이 읽습니다. 자, 시작. 삼손이 나귀의 새 턱뼈를 보고 손을 내밀어 집어들고 그것으로 1000명을 죽이고 이르되 나귀의 턱뼈로 한 더미 두 더미를 쌓았으며 나귀의 턱뼈로 내가 1000명을 죽였도다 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영이 강하게 삼손에게 임합니다. 유다 지파가 삼손을 꽁꽁 묶고 블레셋 사람에게 넘겨주려고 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의 영이 삼손에게 강하게 임합니다. 밧줄이 불에 탄 재가 끊어지는 것처럼 턱 삼손의 손에서 끊어지고 삼손은 자유함을 얻게 됩니다. 그때 나귀의 턱뼈를 손에 집어들게 됩니다. 삼손이 그 나귀의 턱뼈를 집어들고 하나님의 힘, 하나님의 영의 역사를 통해서 싸워서 승리합니다. 1000명이나 쳐서 죽였다. 성경은 그렇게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블레셋과 싸워서 승리한 다음에 삼손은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감사를 올려드리는 것이 아니라 16절에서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나귀의 턱뼈로 한 더미 두 더미를 쌓았으며 나귀의 턱뼈로 내가 1000명을 죽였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보다는 자기가 먼저입니다. 나를 나타내고 싶어하는 삼손의 모습, 그 마음속에 욕망이 꿈틀거리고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분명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여서 이렇게 큰 일을 이루었건만 삼손은 자기 입으로 말하기를 내가 1000명을 나귀의 턱뼈로 쳐 죽였다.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참 이런 삼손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께서 은혜 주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정말 귀한 믿음의 열매들을 하나하나 이루어 가실 때 내가 어떻게 믿음으로 응답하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야 하는가, 그 모습을 이 삼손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영광 우리가 인정하고 높여드려야 합니다. 내가 이룬 것 같지만 하나님의 영이 임하지 않았다면 그 결과가 나타날 수 있을까요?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신앙생활에 나아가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열매를 맺을 수 있었던 그 본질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걸 절대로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섬기며 열매를 거둘 수 있는 그 가장 중요한 본질은 하나님이 은혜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능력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와 함께 주셨기 때문임을 꼭 기억하고 내 이름보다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모든 것 다 헌신하고 섬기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자, 우리 두 번째 말씀 보십시다. 우리 18절, 19절 말씀입니다. 18절, 19절 찾으셨습니까? 우리 같이 읽습니다. 자, 시작. 삼손이 심히 목이 말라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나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서 할례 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떨어지겠나이다 하니 하나님이 레히에서 한 우묵한 곳을 터뜨리시니 거기서 물이 솟아나오는지라. 삼손이 그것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하니 그러므로 그 샘 이름을 엔학고레라 불렀으며 그 샘이 오늘까지 레히에 있더라. 아멘. 자, 18절 19절 보면 삼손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부르짖습니다. 이게 처음이에요. 삼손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 건 처음입니다. 싸우고 나서 너무 지쳐서 목말라 죽을 것 같을 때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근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그 뒤에 자기의 걱정거리를 하나 턱 붙여요. 내가 여기서 물을 얻지 못하고 지쳐서 죽게 된다면 내가 어떻게 될 건가? 내가 죽은 시체라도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지는 것 상상만 해도 싫다라고 하는 거예요. 죽지 않고 살아남는 것, 블레셋 손에는 시체라도 넘겨지지 않아야 된다. 넘겨지게 된다면 자기 사람들을 많이 쳐 죽였으니 그 죽은 시체라도 블레셋 사람들이 수치를 줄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이 이 삼손의 마음속에 강하게 자리 잡고 있는 거죠. 살아야 된다. 수치를 당해서는 안 된다. 이걸 걱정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부르짖었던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이렇게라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부르짖는 삼손에게 응답해 주십니다. 그 광야에서 샘을 터뜨리셔서 삼손이 그 샘물을 마시고 먹음으로 목을 축이고 또한 생기까지 얻게 만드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신이 회복되고 소생하니라고 하는 이 표현이 성경 속에 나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비이기적인 기도에도 하나님이 응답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을 우리는 일반화시킬 수는 없습니다. 내 욕심, 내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삼손에게 응답하셨던 것처럼 내게도 응답하실 것이다. 아니죠. 이건 너무나 큰 일반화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조심해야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기도할 뿐이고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은 하나님의 뜻에 달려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우물물을 마실 때 삼손의 정신이 회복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회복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 싸우면서 막 블레셋을 향해서 힘을 썼던 그때의 상태, 그때의 조건으로 다시 돌아와졌다. 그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삼손이 힘이 솟아났고 다시 자기가 어느 방향 어느 쪽으로 나아가야 할지 사리를 분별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참 삼손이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덧입습니다. 그런데 이런 삼손을 평가하는 성경의 구절이 하나 있어요. 우리 20절 보십시다. 20절 같이 읽어볼까요? 자, 시작. 블레셋 사람의 때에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20년 동안 지냈더라. 아멘. 삼손이 하나님의 사사로서 자기의 성격도 쓰임받았고 때로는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쓰임을 받았습니다. 인간적인 모습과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어서 움직이는 모습이 늘 이렇게 막 섞여 있는 삼손입니다. 그런데 삼손을 뭐라고 표현합니까? 블레셋의 사람의 때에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몇 년 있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삼손의 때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삼손의 때에 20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로 있으면서 블레셋을 쳐부셨다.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블레셋 사람의 때에 삼손이 사사로 몇 년간 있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즉 삼손에 대한 성경의 평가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는 쓰임받았지만 부족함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지요. 그 부족함이 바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고 자기가 무엇을 위해서 불림을 받았는지 온전히 깨닫지 못하고 욕망과 하나님의 쓰여짐이 이렇게 막 섞여서 나타나는 삼손의 모습이 그대로 평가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우리들의 신앙생활 분명 하나님 앞에 갈 때 평가받지요. 어떻게 평가받아야 할까요? 그것을 우리가 잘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유서를 자기들의 이 유언을 먼저 써놓으라고 하죠. 유언을 쓸 때 자기가 어떤 사람으로 살기를 바라는지, 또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기를 바라는지, 그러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살아야겠다라고 하는 것을 마음먹게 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언을 먼저 쓴다고 하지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내가 심판받을 때 하나님이 나를 어떤 사람이라고 말해 주실까? 거기에 사실 신앙적으로 관심을 많이 기울여야 합니다. 삼손이 하나님 앞에서 블레셋 사람의 때에 사사로 몇 년 지냈다. 이게 성경이 삼손에게 내리고 있는 평가입니다. 잘 기억하십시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평가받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기쁨을 올려드릴 수 있는 귀한 평가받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온전히 소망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내 욕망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들의 믿음을 가로막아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 꼭 기억하시고 오늘 주신 말씀 속에서 정말 내가 취하고 순종하고 따라 나아가야 될 부분을 꼭 지켜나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십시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삼손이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 큰 승리를 거둡니다. 그러나 그 승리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이름을 나타내는 일에 사용합니다. 하나님 은혜 주셨건만 그 은혜의 결과는 자기 것으로 만듭니다. 이런 삼손의 모습이 우리들에게도 혹여 있을까 두렵사오니 하나님 더욱 낮아지게 하시고 하나님 은혜 주셔서 우리를 사용하실 때마다 더욱더 겸비한 마음으로 순종하며 움직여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행여 나를 드러내거나 나를 높이고자 하는 마음 하나님 싹부터 잘라주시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우시고 오늘도 인도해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